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어, fallen leaves는 낙엽이고 falling leaves는 낙엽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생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데 낙엽은 낙엽은 falling leaves도 낙엽이고요. fallen leaves도 낙엽이다. 이 falling leaves는 뭐냐면 떨어지고 있는 낙엽이에요. 떨어지고 있는 낙엽. 지고 있는 낙엽이고, 그다음에 fallen leaves는 떨어진 낙엽이에요. 떨어진 낙엽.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그 떨어진 fallen leaves만 낙엽이 아니고 둘 다 맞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도 부른 노래 중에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라는 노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help는 뭐냐? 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서 이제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어, 그냥 외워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할 때 이 help는 돕다라고 번역하면 절대 해석이 안 되고요. 이때 help는 뭐겠어요? 피하다는 뜻이죠. 피하다. 그러니까 당신과 사랑에 빠지는 것을 도울 수 없어요가 아니라 당신과 사랑에 빠지는 것을 피할 수 없어요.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제가 무심히 공부하니 무심히 어, 얻어진 것들이라는 내용을 이 책에서 또 썼는데요. 어, 책장을 정리하면서 보통 이제 남아수독 오거서라고 이 두보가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제 남아수독 오거서 정도는 아니고 남아수집 오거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섯 수레의 그 책을 어, 모은다, 그러니까 읽는다라는 의미보다는 모은다라고 그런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은 밥이다라는 거 제가 이제 쓴 것은 어, 제가 이제 한때 주식 투자를 좀 해봤어요. 주식 투자. 근데 주식이라는 게 내가 어, 사면, 내가 사면 막 이게 이제 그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가고 막 그래요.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참 그 이후에 제가 이제 밥이 주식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게 있고요. 이 주식 시장은 어, bull market과 bear market이 있어요. 근데 bull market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황소죠, 황소. 황소는 어떤 걸 공격할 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이받아요. 그러니까 주식이 끝없이 올라가는 시장을 bull market이라고 하고요. bear market은 곰 시장이죠. 곰은 뭔가를 공격할 때 위에서 아래로 공격을 합니다. 뭔가 주식이 끝없이 떨어지는 시장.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행복한 사람은 어, 뭐 돈이 많은 사람도 물론 행복을 하겠지만 앞으로 읽을 책을 잔뜩 쌓아두고 여유를 부리는 사람, 이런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그런 내용으로 이제 쭉 써놓고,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좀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는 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죽자고 공부했는데 잊어버리면이라고 하는 것도 제가 이제 챕터에서 써놨는데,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이렇게 나이를 먹을수록 건망증이 상당히 좀 심해져요.
심해지는데, 우리가 막 자기가 쓴 어, 연필 가지고도 막 한 시간 동안 찾기도 하고 열쇠 키를 잡고 찾기도 하고. 그래서 이 brain fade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두뇌가 두뇌가 brain이고 fade가 사라진다는 뜻인데, 제가 예전에 이제 몇 년 전에 토플 강의를 할 때 갑자기 아는 중요한 단어인데 그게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바로 brain fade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웃픈 해프닝을 보면 어, 커피숍에서 이제 진동벨을 어, 이제 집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또 어떨 때는 앞치마를 메고 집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어, 체온을 재려고 체온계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체중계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요. 또 이제 곤드레밥을 먹으러 가자라고 해야 되는데 드래곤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어 이거는 이제 한 사십 대 여성이 이제 택시를 타고 어 기사님한테 전설의 고향 가주세요 했는데 그 기사님이 예술의 전당에다 내려주셨다는 거죠. 그다음에 어 벽에 테니스 공치기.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그 스쿼시라고 하는데 스쿼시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제가 뭐 벽에 테니스 공을 치는 걸 뭐라고 하지 막 이렇게 하는 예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라 카더라, 이거는 어 이제 저희 장인어른이 영천에 계시는데 이제 뭔가 생각이 안 나실 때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It's on the tip of my tongue. 나의 혀의 꼭대기에 있다. 우리가 뭐 혀 끝에서 이렇게 맴도는 거 이게 뭐라 카더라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는 건망증은 단순 망각이고요. 치매는 이중 망각이에요. 건망증과 치매는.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건망증이라고 건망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뭔가를 생각을 할 때 어 뭔가를 생각을 할 때 점심밥을 먹었는데 점심밥을 먹었는데 저녁에 이제 점심은 먹었는데 메뉴가 생각이 안 난다. 이러면 건망증이고, 그다음에 점심을 먹었다는 그런 사실조차 기억이 안 나면 치매입니다. 이게 이제 건망증과 치매라고 치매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는 이제 술 마시고 나서 부인이 예뻐 보이면 건망증이고 항상 부인이 예뻐 보이면 치매다 이런 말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계속해서 아까도 좀 이야기했죠. 공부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 번에 능하면 백 번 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이 뭐 열 번 능하면 천 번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보의 공부법이라고 이제 책에 제가 썼는데, 이건 뭐냐면 공부에는 공부에는 어 왕도가 없다. 이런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이렇게 쓰거든요. There is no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로얄 로드라고 하는 게 왕도의 왕도, 왕, 왕이 가는 길. To는 이제 뭐뭐해죠. 그래서 배움에는 왕도가 없다. 결국 공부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뭔가를 반복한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부법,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부법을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뭘까 같습니까? 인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인출 연습. 생각을 인출 연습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돈만 끄집어내는 게 아니고요. 생각도 끄집어내는 거예요. 생각도. 생각도 계속해서 끄집어내는 인출 연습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그 인출 연습 중에서도 이제 뭘 하냐면 어, 머리 글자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 이런 인출 연습이 또 중요한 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행의 오 단계가 있어요. 여행의 오 단계설. 여행의 오 단계설이 있는데 에, 제가 이제 관광학 공부를 할 때 배웠던 건데 이걸 어떻게 외우냐면 어, 기가 현오회라고 외우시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행의 오 단계는 기가 현오회. 이게 뭐냐면 기는 기대 단계 이미지. 기대 단계 이미지. 그러니까 어, 제주도 여행을 간다. 그러면 기대를 하죠. 거기서 뭘 보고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는 뭐냐면 가는 단계 이미지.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죠. 가는 단계 이미지. 그 다음에는 현지 단계 이미지. 현지에서 이제 여행을 느끼는 거죠. 그 다음에 뭐겠어요? 오는 단계 이미지. 비행기 타고 다시 오는 거죠. 마지막은 뭐냐면 회상 단계 이미지. 여행을 이제 느끼면서 그때가 참 즐거웠어. 그래서 이걸 머리 글자를 따면 기가 현오회거든요. 이렇게 어, 외웠더니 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인출 연습을 할 때는 이야기를 형식으로 만들거나 또는 머리 글자를 통해서 외우거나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한 어, 공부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메모 같은 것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서 카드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독서 카드, 리딩 카드라고 그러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중요한 뭐 시라든가 또 단어라든가 또 중요한 어떤 의미 있는 명언이라든가 이런 걸 적어가지고 뭐 지하철 타고 다닐 때 이렇게 보시거나 이러면 상당히 이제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좋은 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공부라고 하는 것은, 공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흔히 공부라고 하는데 보통 이 공부의 공자는, 공부의 공자는, 공부의 공자는 이제 뭐 여러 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의미로는 하늘과 땅이죠. 하늘과 땅을 잇는 것이다. 이 공이라는 게 하늘과 땅을 잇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부 같은 경우, 부 같은 경우는, 어, 하늘과 땅을 사람이 연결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하늘과 땅을 사람이 연결한다. 이렇게. 그래서 공부는 어, 사람이 주체적으로 하늘과 땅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공부에 대한 설이 있지만 또 공자를 이렇게 보기도 해요. 땅을 다지는 도구다. 이 공이라는 게 이렇게 쓰는데 땅을 이렇게 다지, 다지는 하나의 도구로서의 이제 공자. 이렇게 다진, 이, 다지는 것, 초석을 다, 다지는 그런 의미로도 이제 이 공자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하여튼 공부는 그렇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부는 또 뭐냐면 fieldwork예요. Fieldwork. Fieldwork라는 것은 어, 우리말로 하면 답사 정도로 번역돼요. 답사. 그러니까 내가 현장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을 현장에서 어, 배우는 거죠. 그게 fieldwork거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정읍사 이런 노래를 어, 현존하는 백제의 마지막 노래인 정읍사가 있는데 그냥 배우는 것보다는 어, 실제로 정읍에 있는 정읍사 공원에 가서 이 노래를 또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달아 높이곰 도다샤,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으십시오, 이런 뜻이거든요. 어, 여기 나오죠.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으십시오. 머리곰 비추오시라, 멀리 멀리 비춰주십시오. 그 다음에 저젠 여러신 거요. 시장에 계신가요? 어기야 진대랄 드디어 있어라. 어, 뭐 산적들 이런 분들 사람들을 만날까 두렵다. 이런 뜻이죠. 어느이다 놓고시라. 어느 곳에든지 두고 오십시오. 어기야 내가 가는데 점글할시라. 어, 이거는 뭐겠습니까? 내가 가는데 날이 저물까 두렵다. 이런 노래인데, 이런 노래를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장에 가서 이런 노래와 같이 이해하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그 보통 이제 정화수라고 그러죠. 정화수 한밤에 이제 보면 어, 여인들이 이제 정화수를 떠놓고 빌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제 그런 생각을. 그런데 좀 정화수와 관련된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 한 선비가 길을 가는데 한 여인이 정화수 대신에 죽을 떠놓고 이제 기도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선비가 궁금해서 이제 물어본 거죠. 아니 왜 정화수가 아니고 죽을 떠놓고 기도를 드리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랬다고 합니다. 죽은 사람의 소원도 들어준다, 들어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어, 말장난인데 죽은에서 이제 끊으면 죽은 사람의 소원인데 죽은 사람에서 끊어버리면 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말 가지고도 이렇게 어, 언어 유희라고 그러죠. 펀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도 느낄 수가 있는 것이 또 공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공부에서도 또 뭐 이런 게 있어요. 관광이다. 그러면 어, 우리는 이제 관광을 한다 이러면 관광, 빛을 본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빛을 본다는 뜻도 있고 경치를 본다는 뜻도 있고 또는 이제 뭐 일출을 보는 것도 관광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팁을 준다 이러면 to ensure promptness, 신속성을 보장하는 것이다. 이게 팁이거든요. 공부라는 것은 신속성을 보장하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분투라고 하는 아프리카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어, 혼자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함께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이것들이 이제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그게 이제 바로 우분투라고 합니다. 우분투. 그러니까 멀리 가려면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혼자만 뭔가를 가려고 하면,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아프리카 부족을 연구하던 서구 인류학자가 이 부족의 아이들에게 달리기 시합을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달리기 시합. 근데 이제 건너편의 나무 아래 딸기 바구니를 놓고 가장 먼저 도착한 아이에게 바구니를 준다고 했어요. 근데 아이들은 모두 함께 손을 잡고 동시에 나무가 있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학자는 아이들에게 왜 함께 손을 잡고 달렸는지 물어보니까 그 다른 사람이 불행한데 나만 행복할 수는 없다. 그게 바로 우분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분투는 우리가 함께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공부를 할 때는 함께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 또 할머니는 등으로 가르친다. 행불언지귀. 그러니까 말 없는 가르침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 자녀분에게 공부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 이렇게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보여드리면, 보여주면 그걸 보고 이제 자녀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공부에 늦은 나이란 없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칠십육 세에 화가가 된 모지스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라고 하는 것은 정말 늦은 나이가 없어요. 우리가 칠십육 세면 아, 더 이상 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꿈과 열정이 있으면 정말 공부는 청춘입니다. 언제나 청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이옥봉의 규정이라고 하는 시를 제가 좀 가져왔는데, 예, 이렇게 시가 나오죠. 약속해놓고 어찌 그리 늦으십니까? 뜰에 매화꽃이 떨어지려고 합니다. 어, 갑자기 나뭇가지 위에 까치 소리 듣고서 부질없이 거울 속에 눈썹 한번 그려봅니다. 이옥봉은, 어, 그 조선의 삼 대 시인으로 들어가죠. 허난설헌과 황진이 더불어서. 그래서 이 규정이라는 시인데, 이제 이게 한자죠, 한자. 유약 레하만 정매 욕사시 홀문 지상작 허화 경중 나오죠. 유약이니까 약속이 있다는 거죠. 레 오는데 하 어찌 만 늦을 만자죠. 정매니까 뜰에 있는 매화겠죠. 욕사시. 여기서 이제 사라는 것은 이제, 어, 어, 여기 나오죠. 떨어진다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떨어지려고 한다. 그렇죠? 홀, 갑자기 홀자죠. 문, 들을 문자. 지상자. 가지 위에 까치 소리를 듣는데 허화, 이때 허자는 빌어자인데 공연히 이런 뜻으로 번역이 돼요. 공연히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그다음에 경중, 거울 속에 눈썹을 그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인의 어떤 그런 어떤 하, 어, 심정 이런 것들을 참 잘 나타낸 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옥봉의 몽혼이라는 시도 되게 유명한 시여서 제가 가져왔는데, 어, 여기 보면 근래 안부 문여하 월도사창 첩한다 약사몽혼 행유적 문전성로 반성사. 근래 안부가 어떻습니까? 달이, 어, 신첩이 있는 창에 비치니 제, 저는 한이 많습니다. 약사라고 하는 건 이 약사 자체가 만약이라고 번역을 하면 좋습니다. 몽혼, 꿈속에 있는 영혼이 행유적, 발자취가 있다면 문전, 그대 문 앞에 성로, 돌길은 반쯤은 모래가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에는 사랑한다는, 어, 또는 생각한다는 의미가 하나도 없어도 상당히, 어, 애절한 어떤 사랑, 이런 것들을 또 잘 나타낸, 어, 시가 이옥봉의 몽혼이라고 하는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이 시는 이것도 이제 제가 책에다가 좀 썼는데 이규보의 영정중월인데 이거는 우물 속에 있는 달을 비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산승 탐월생, 산에 있는 스님이 달빛을 탐해서 병급 일병주, 병에, 어, 하나 가득 달도 함께 깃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병 속에다가 달을 기더, 깃는다는 거죠. 그런데 도사 방각, 절에 이르, 이르면, 어, 바야흐로 깨닫게 된다는 거죠. 병경 월역부, 병을 기울이면 달 또한 기울어진다는 것을. 어, 이런 되게 멋진 시죠. 그래서 이제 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들이 이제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 특히 고전 같은 걸 이렇게 공부할 때는, 어, 이런 한시 같은 걸 이렇게 또 공부를 하면 상당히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다음에 이제 요 한시는 다음에 다음 시간에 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제 또 조금 이제 마무리가 거의 되어 가서 이제 좀, 좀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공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수파리입니다. 수파리. 수파리가 뭐냐면, 어, 수는 닦을 숫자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는, 어, 무조건 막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할까요? 공부를 이렇게 받아들여서, 어, 이렇게 내 걸로 만드는 연습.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계는 파입니다. 깨뜨릴 파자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실들을 좀 비틀어서 나만의 생각을 갖게 되는 거. 이게 파고요. 그 다음에 리가 떠날 리자거든요. 나의 어떤 세계를 구축을 해서 나의 어떤 그 영역을 만들어서 떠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결국 수팔이라는 것은 검도에서 이제 쓰는 말이거든요. 수팔이. 처음에는 검도의 어떤 기본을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그 검도에서 점점 나의 영역을 넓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나아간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는 처음에는 계속해서 받아들였다가 점점점 의문을 품고 하면서 나의 영역을 넓혀가는 게, 어, 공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부와 외국어라고 이제 제가 써놨는데, 이건 뭐냐면 새끼쥐가 그 고양이에게 막 이렇게 그 몰려가지고, 어, 코너에 몰렸을 때 엄마 쥐가 이제 그 새끼쥐를 위해서 멍멍 이랬다는 거예요. 멍멍. 그러니까 새끼쥐가, 어, 멍멍이 뭐냐 그랬더니, 어, 이 국제화 시대에 제이 외국어 하나는 해야 하지 않느냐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쥐에게, 어, 멍멍은 제이 외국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국제화 시대에는 이렇게 그 외국어, 어, 잘은 못하더라도 조금씩은 외국어 공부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또 공부라고 하는 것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요. 계속해서 공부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에이에프가 열대 우림 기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우림. 우림이라는 것은 비가 많은 수풀인데, 이 우림이라는 거니까 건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열대 우림에 있는 식생들은 되게 잘 자라요. 이 우림은. 그러면 F는 뭐의 약자냐? 그래서 우리가 에이에프 할 때 그 F가 뭐냐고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학생들이 대부분이 이 F가, 어, 포레스트로 알더라고요. 포레스트. 숲. 숲이 잘 자라니까. 숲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F는 뭐냐? 바로 폴이에요. 폴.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떨어진다. 아, 비, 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진다는 의미예요. 에이에프라는 이 쾨펜의 기후 구분인데, 어, 기후학자가 이제, 어, 이런 기후를 구분했어요. 그다음에 사바나 기후는 에이더블유인데 이때는 아주 건기가 많이 두드러져요. 건기가. 그래서 이제 윈터 드라이라고 해서 겨울이 건조하다 이런 의미로 이제 쓰이고요. 우리가 이제 그 가수의 그룹 중에 자우림이라고 하는 그룹이 있어요. 자우림. 자우림이라는 그룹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 자주빛 열대 우림, 자주빛 열대 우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그런 것들도 이제 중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영어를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연상기억법, 그 다음에 영어의 생활화, 속담, 그 다음에 관용적 표현, 뭐 이런 것들을 쭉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 한 세 번째나 네 번째 수업 때는 제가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큰 아웃라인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바다 오징어가 있고 이러면 오징어는 어디 있지? 바다에 있다. 바다에는 뭐가 있지? 새우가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연상해서 이렇게 공부를 여러분이 하시는 것은 상당히 또 중요한 공부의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biscuit 하면 이게 두 번 굽는다는 뜻이에요. bis가 두 번이고요. kit이 굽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스킷이 되게 바삭바삭한 겁니다. 그 다음에 눈에 띄네 이러면 이게 원래는 눈에 띄는 눈에 띄네라는 우리말에서 눈에 띄네. 과자가 눈에 띈다. 이런 의미로 쓰였는데 이거를 이제 늑자를 빼고 눈에를 연음을 붙이면 눈에가 되죠. 그래서 띄네가 된 겁니다. 영어로 말하면 눈에 띈다 할 때는 outstanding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outstanding, 뭐 remarkable 이런 단어가 있는데 하여튼 이 그런 의미로 이제 쓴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십여 년 전에 가게, 제가 눈에 띄네를 좋아해서 가게에 가서 어, 사장님 눈에 띄네 있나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눈에 안 띄네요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에 띄네라는 것은 이제 그 상당히 우리말을 프랑스어 비슷하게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크래커 이라면 크랙이라는 것은 바스락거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바스락거린다는 의미로 크래커고요. 어, 뮬랑 루즈 이러면 어, 영화 제목으로 나왔지만 이 루즈는 빨갛다는 뜻이고요. mulin이라고 하는 것은, 뮬랑이라는 것은 어, 풍차라는 뜻입니다. 풍차. 그러니까 빨간 풍차라는 의미로 쓰여요. 뮬랑 루즈가. 그 다음에 wrinkle care면 이 우리말로 번역하면 주름살 돌봄이라는 뜻이에요. 주름살 돌봄. 그러니까 주름살 돌봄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wrinkle care가 훨씬 더 있어 보이죠. 그래서 wrinkle care고요. 우리가 콘이라고 할 때 콘이라는 것은 뭐냐면 원뿔을 가리켜요. 원뿔. 우리가 수학 시간에 이렇게 배우셨죠? 그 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뿔입니다. 씨오알엔은 이건 옥수수고 씨오엔은 원뿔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수박 맛바 무슨 맛바 이런 말 쓰죠. 그래서 이 바라는 것은 막대기죠. 그러니까 이 하드에 막대기가 있으니까 이 바라는 말을 붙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중에서도 우리가 그랜저라는 자동차 있죠. 그랜저. 그러면 이 그랜저는 뭐냐면 우리말로 웅장함 또는 장엄함 이런 뜻이에요. 장엄함, 웅장함. 그래서 이제 그랜, 그랜저라는 말은 그런 의미로 쓰이는 의미인데, 이제 우리가 쓰이는 자동차 중에 우리말 이름으로 된 것은 어, 두 개 정도밖에 없어요. 보통 무쏘라는, 무쏘의, 무쏘라는 의미하고 또 하나는 그, 어, 전국 각지를 누비고 다녀라. 누비라, 누비라. 누비라라는 자동차가 있어요. 누비라. 누비라는 게 누비고 다녀라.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를 이제 영어식으로 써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말고는 대부분이 그 자동차 이름은 어, 영어라든가 다른 언어들이 이렇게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영어에 좀 관심이 있거나 이러면 자동차 이름을 이렇게 어, 분석을 해봐도 되게 영어 공부가 재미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연필 중에도 이제 사비하고 이에이치 이렇게 제가 밑에 썼는데, 이 사비 이에이치 할 때 이 B는 블랙입니다. 블랙. 검다는 뜻이에요. 검다. 그 다음에 H는 hard, 단단하다는 뜻이거든요. 단단하다. 여기서는 hard가 단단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색깔이 이게 숫자가 높을수록 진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예전에 여러분 미술 시간에 사비 연필, 뭐 이에이치 연필, 뭐 이런 걸 많이 들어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게 이제 이런 내용으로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우리가 영어 공부 비법에서 이 어떤 속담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영어를 공부해도 여러분이 하셔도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 pie in the sky 이러면 하늘에 있는 초코파이죠. 하늘에 있는 초코파이. 그러니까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하겠습니까? 그림의 떡이라는 뜻이에요. 그림의 떡. 하늘에 초코파이가 있으면 못 먹죠. 그림 속에 떡이 있으면 못 먹죠. 그래서 이제 pie in the sky고요. Castle in the air 이러면 공중에 있는 성이거든요. 공중에 있는 성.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모래 위에 세워진 집. 사상누각. 사상누각 들어보셨죠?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을 사상누각이라고 하는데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 piece of cake 이러면 케이크 한 조각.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예요? 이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이 a piece of cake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이런 뜻이 있죠. 뭐 식은 죽 먹기. 그 다음에 누워서 떡 먹기. 그 다음에 땅 짚고 헤엄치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 속담에서는 상당히 재밌는 것은 식은 죽 먹기는 난이도가 하예요. 하. 누워서 떡 먹기는 난이도가 상이고 땅 짚고 헤엄치는 것은 난이도가 중이죠. 근데 영어에서는 어, 케이크 한 조각이다. 케이크 한 조각이다 하니까 아주 쉬운 일이죠. 그래서 영어 표현이 상당히 확연하게 잘 쓰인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rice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고 오늘 강의는 제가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 rice라고 한 단어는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모도 되고요, 벼도 되고요, 쌀도 되고요, 밥도 되고, 누룽지도 되고 다 됩니다. 영어에서는 다 rice인데 우리말에서는 이제 이렇게 쓰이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말, 우리나라는 이제 농사, 농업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표현들이 상당히 세부적이죠. 모도 되고 벼도 되고 다 되는데 영어에서는 모든 그 어, 모나 벼나 쌀이나 밥이나 누룽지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그 rice라고 표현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금까지 한 1시간 사십여 분 정도 이제 가깝게 여러분에게 어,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설명을 드렸고요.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설명을 전반적인 걸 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한시와 영어 공부 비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드렸고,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제가 오프라인에서 어, 여러분에게 이제 수업을 들으러 오신 분들에게 제 책을 좀 이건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나눠드려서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금 아직도 이게 다 끝나지 않았거든요, 지금 강의가. 그래서 요 나머지 이어서 또 좀 강의를 해드리고, 제가 이제 한 삼 주, 사 주는 영어, 여러분이 또 관심 있으신 영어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게 이제 제 책의 사 장에 또 영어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런 영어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이제 많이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할 테니까요. 어, 다음 주에 이제 오실 때는 음, 그렇게 좀 오늘 들으신 걸 좀 토대로 하시고, 또 제가 그 유튜브에 보면 유튜브에, 유튜브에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저의 강의 좀 궁금하시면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제 이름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또 제가 이제 강의를 해놓은 것들이 또 있어요. 그런 걸 좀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제 강의를 들으셔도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첫 시간이어서 이 책의 전반적인 이야기만 좀 해드렸고요. 다음 주에 이제 여러분들과 면대면 수업을 할 때는 좀 더 이제 세부적인 이 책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좀 더 세부적인 이야기를 어, 하는 걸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이 정도 하면 되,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